할렐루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과 전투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말렉 사람들은 광야에서 약탈을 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한 다음에 전투를 배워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철저하게 그들은 하나님의 힘을 의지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아주 강력한 대적을 만난 겁니다. 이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대적을 만났을 때, 우리가 풀 수 없는 문제를 경험할 때 이 문제를 내가 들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이 문제를 응답받고 해결받는 것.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 가운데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지만 이게 잘 와닿지를 않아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신 역사가 아니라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출애굽을 시키셨고 광야로 이끌어 가신 하나님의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습니다. 너희가 감당할 수 없다면 내가 너희의 인생 가운데 문제를 해결하고 그 문제를 치워주고 문제 가운데 대신 싸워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모세는 전투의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방법이 뭐냐면 모세는 아론과 훌과 함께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겁니다. 모세의 나이가 연로하여 그가 손을 잡고 내리니까 돕는 자가 좌우에 모세의 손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전쟁에 나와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성으로 생각하면 이 전술이 합당한 전술입니까? 한 명이라도 더 나가 힘을 보태 싸워야 되는 게 우리의 상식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전혀 다른 방법이라는 거예요. 기도가 세상을 움직이고 기도가 모든 것의 기초가 된다는 것. 기도로 승리하는 거고요. 기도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힘이라는 거예요. 기도하면 더 피곤해서 일하지 못할 것 같고, 기도하면 시간을 빼앗겨서 뭔가를 덜 할 것 같은데 하나님의 방법은 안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우리를 바꿔나가요. 참 신기한 게 시간이 없어서 교회 나오기 어렵다고 하는데 진짜 예수님을 믿으면 시간이 남는데요. 그 말에 이해가 되는 게 뭐냐면 불필요한 모임을 조금씩 줄여나가기 시작한대요. 회식 시간에 가면 세네 시간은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중요하지 않은 그 모임들은 자꾸 조정하게 되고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내 삶을 돌아보고 기도하고 의지하게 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래전에 읽은 책 중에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 미국 사람들이 처음에 개척했을 때 동부에 개척을 하잖아요. 뉴욕에 있는 그 동부에 개척을 해서 서부 쪽으로 가서 말뚝을 박고 이 땅이 내 땅입니다 하면 자기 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시라도 더 빨리 가서 더 넓게 말뚝을 박으면 그 땅이 자기 땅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밤낮 쉬지 않고 말을 몰아서 가는 게 현실적이에요. 그렇잖아요. 한시도 안 쉬고 그냥 이십사 시간 가야지 더 일찍 도착하는 거고요. 더 멀리 말뚝을 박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신기한 거는 그 중에서도 주일날은 쉬는 사람들이 있었대요. 쉬고 예배를 드렸대요. 저것들 다 바보라고. 왜? 바보같이 보이잖아요, 진짜요. 근데 놀라운 거는 주일을 지켰던 그 말들은 육 일은 가고 하루는 쉬니까 계속 갈 수 있었는데 쉬지 않고 갔던 말들은 병들에 걸려서 지쳐서 쓰러져서 더 이상 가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 인생에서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앞에 놓인 아말렉이 어떤 아말렉인지 우리는 알 수 없으나 그 아말렉 앞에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없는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나오시고 하나님을 통해 승리하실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은 내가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싸우시도록 하는 거예요. 우리 본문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이스라엘과 아말렉이 싸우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십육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말렉과 하나님이 싸우는 전쟁이 됐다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의 능력이 뭡니까? 여러분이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싸우시고 그 문제를 해결하시도록 하는 것. 교회는 다니는데 기도는 하는데 내가 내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을 다 지고 내가 해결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아들의 문제, 우리 남편의 문제, 내 건강의 문제, 진로의 문제 내가 다 싸가지고 와가지고 기도하는데도 이거를 놓지 못하고 또 짊어지고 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믿음은 이걸 맡기는 거예요. 주님, 이 짐도 있습니다. 우리 아들의 문제도 있습니다. 이 문제도 있습니다. 주님, 대신 싸워주시고 저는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이 문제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해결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가 더 느릴 것 같아요. 해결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놀랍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때에 열매 맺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자녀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님들, 안 바뀔 것 같고 안 될 것 같은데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기회에 응답을 주시고 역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싸움, 이 싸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은혜는 우리 인생 가운데 벌어지는 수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비밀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광야에서 이제 강한 대적을 만났고 싸움을 처음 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이 싸움 가운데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거예요. 그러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땅에 들어가도 그 많은 대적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전쟁을 가르쳐 주지 않으시고 이들에게 기도하는 능력을 가르쳐 주신 이유는 진짜 수많은 대적들 가운데 이기는 방법은 하나님의 힘을 빌어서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똑똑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힘이 없어도 되고요. 여러분이 물질이 없어도 돼요. 진짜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싸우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비밀을 안다면 수많은 대적들을 만날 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네, 우리의 연약함은 자꾸 가나안 사람들을 두려워해요. 우리에게 다윗과 같은 강력한 믿음과 그 무기를 주셨는데 우리는 자꾸 골리앗을 부러워해요. 야, 골리앗처럼 컸으면, 골리앗처럼 강한 투구가 있었으면, 무기가 있었으면. 우리에게는 골리앗을 능히 넘어뜨릴 수 있는 믿음과 무기와 담대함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또 한 주를 시작하면서 주시는 확신이 뭡니까? 기도하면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아말렉을 무찌르고 승리했던 것처럼 여호와 니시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주신다는 것. 그 믿음 갖고 담대히 나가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